자, 오늘은 엠스톤의 새로운 키보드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네이밍은 MSTONE Rooky 육십팔 비티로 나왔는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육십팔 키 미니 배열 키보드입니다. 사실은 아까 촬영을 한번 끝냈는데 중간에 배터리가 나와서 지금 다시 찍는 상황이어서 바로 언박싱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엠스톤의 육십팔 키 키보드 만든다는 소식은 이 년 전부터 계속 들려왔고 많은 유저들이 기대했던 바인데요. 하지만 여러 이유로 미뤄지다가 이제야 출시가 됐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제품을 보고 딱 느낀 첫 인상은 누가 봐도 보급형이다. 그렇게 느낀 이유는 기존의 엠스톤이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린 사진을 보면 그루브와 같이 고급형 라인이었는데 외관상으로만 확인해도 그렇지 않은 게 눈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커뮤니티에 올렸던 사진처럼 고급형 모델의 출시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현재 그루브에 들어간 에스에프 이중 흡음 기술이 들어갔다는 점인데요. 이는 자동차 회사들이 최신 기술을 상위 라인에 먼저 적용 후 보급형으로 내려오는 것처럼 이와 같은 방식을 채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기기 회사들에서는 이런 사례가 별로 없는데 상위 라인의 기술들을 지금 보급형까지 넣어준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이 되고 소비자들에게도 기업 입장에서도 앞으로 좋은 제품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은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거 스테빌 윤활인데요. 감히 말씀드리면 이 가격대에서 절대 느낄 수 없는 키감이에요. 일반 키들은 에스에프로 인해 통울림이 줄었다면 스테빌은 윤활 하나로 그냥 압승입니다. 기존에 제가 삼 년째 쓰고 있는 그루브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래되기도 오래되고 윤활도 다 돼서 처음의 상태와는 많이 달라졌지만 처음 상태와 비교를 하더라도 지금 육십팔 비티가 훨씬 더 나은 키감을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사실상 스페이스, 엔터, 쉬프트 키들이 가장 많이 쓰는 키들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런 점이 가장 몸으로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맥과의 호환성이랑 가-, 가격인데 얘가 소비자 가격으로 지금 오만 구천 원에 출시가 됐거든요. 지금 오만 원에서 칠만 원대 키보드들을 살펴보면 콕스의 씨케이 팔십칠, 마이크로닉스 케이 오십일 요 정도밖에 없는데 이 가격대에서 무선에 이 제품이 현재로서는 대체품 없는 유일한 상품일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맥북 에어를 작년 초부터 사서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지만 키보드는 안 샀거든요. 이유는 맥을 지원하는 키보드 중에 키감이 좋은 게 없어요. 딱히 다 마음에 안 드는 키감 뿐이고, 그리고 이제 가격이 기본으로 십만 원이 넘어가다 보니까 굳이 이 가격을 주고 맥에 맞는 키보드를 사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안 산 이유가 큰데, 맥과 호환되는 키보드에다가 가격도 육만 원이면 말 다 했죠.
근데 조금 특이한 점은 후아노 스위치가 들어갔다는 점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후아노 스위치에 대해서 조금 낯설게 느낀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후아노 같은 경우는 이제 로지텍이나 다른 유명 마우스에 들어가는 마우스 축을 제조하는 회사고, 옆에 체리 키보드랑 비교해서 착원을 해보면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어요. 이게 키보드 설정에 따른 차이인지 아니면 축에 따른 차이인지는 일반적으로는 체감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육십팔 키 키보드 하면 가장 적응을 먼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도 그루브 티 팔십일에이를 쓰다가 현재 커스텀 미니 배열 키보드로 넘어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정도면 다 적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방향키나 delete 키처럼 그런 특수키들도 다 지원을 해서 처음 쓰시는 분들도 조금만 쓰시다 보면 적응이 될 것 같아서 솔직히 적응의 문제는 큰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느낀 단점 먼저 설명을 하자면, 저는 에이비에스 극심한 혐오자예요. 그냥 싫어. 무조건 에이비에스 키보드는 피비티라도 사서 바꿔야 돼, 요런 느낌인데, 싫어하는 이유 간단하죠. 오래 썼을 때 번들거림, 그게 굉장히 일단 미관상으로 보기가 싫고, 그런 미끌미끌한 플라스틱 그런 걸 손가락으로 느끼는 것 자체가 싫어서 웬만하면 피비티도 사서 다 갈아 끼워서 쓰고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 출시 특가로 사천구백 원에 피비티 키캡을 추가로 증정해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다고 하고, 근데 이걸 또 단점이라고 보기에 애매한 게, 이 가격대 피비티 키캡을 원하면 조금 거지심보죠? 근데 혹시나 이제 저처럼 에이비에스를 극심하게 싫어하거나 피비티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출시 특가 기회로 추가로 사서 바꿔 끼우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본 키캡의 장점은, 제가 가진 커스텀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배열을 직접 다 지정을 해야 하는데, 그에 반해서 키캡에 다 배열이 나와 있고 기본적으로 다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다 보니까 처음 쓰시는 분들도 키 매핑에 걱정 없이 쉽게 바로 입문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 이 제품의 특이한 점 중 하나가 보통은 육십팔 키에서는 물결 표시가 이에스씨랑 같이 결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쉬프트랑 이에스씨를 누르면 물결표가 쳐지는 그런 방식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물결표가 따로 분리되어 있어서 이게 제조사마다 키 배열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혹시나 이 부분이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감안을 하고 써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껴져 있는 포인트 키캡은 출시 이벤트로 증정하는 포인트 키캡이라고 하니 키보드가 조금 밋밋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얼른 출시 이벤트에 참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여기서 제조사의 센스가 돋보이는 부분은 바로 C타입 채택인데요.
요새는 뭐 미니 B나 가끔가다 팔 핀 정도 쓰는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C타입을 채택을 하였고, 그리고 체리 엠엑스보드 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쓰고 있는데 연결부 모양이 전용 케이블만 사용이 가능해서 케이블을 바꿀 수가 없고, 혹시나 고장나서 새로 산다 해도 고객센터나 제조사에 연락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져 있는데 이건 그렇지 않고 공간도 넉넉해서 웬만한 C타입은 다 사용 가능하다는 거. 제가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알지비가 있다는 거. 저는 알지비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데스크탑도 다 단색으로 맞춰놓은 상황인데 보통 이 가격대 키보드들 보면 다 알지비가 채택돼 있죠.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가격대에 알지비가 들어간 키보드를 찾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건 제가 느끼는, 개인적으로 느끼는 단점일 것 같고, 근데 점등을 해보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점등이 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루브처럼 단색으로 점등이 되거나 또는 아예 점등이 되지 않는 그런 키보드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고, 색깔은 설정 가능하니 이것도 단점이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쉬운 점 중에 하나는 이게 U자형 키캡 리무버가 들어있는데 이거 사용하면 키캡 데미지 입으니까 웬만하면 철사형 리무버 쓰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런 걸 제조사에서 기본으로 좀 넣어줘도 좋지 않을까. 그루브 라인에 철사형으로 들어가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물론 윗급이랑 차이를 둬야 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기본으로 좀 넣어줘도 그게 오히려 장점 중에 하나로 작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U자형이 아니라 철사 리무버를 기본으로 좀 넣어줬어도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딱 무선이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도 괜찮아요. 거기다 블루투스 오 점 영이라서 일반적인 작업하는 데는 delay도 거의 못 느끼고, 그리고 최대 페어링을 다섯 대까지 지원해서 복잡한 환경에서도 그냥 쉽게 들고 다니면서 쓰고 쉽게 가방에 넣고 그렇게 가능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총평을 내려보자면 이 가격대에 이걸 대체할 수 있는 키보드가 없어요. 그래서 입문용 미니벨을 찾고 있다, 아니면 또 무선 키보드가 필요하다, 들고 다니면서 쓸 용도로 현재로선 이 제품이 답이다, 대체품이 없다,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타건 소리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타건 소리 이제 들어보면